인류 역사상 가장 철저하게 봉인된 장소가 있습니다. 그곳에 들어간 사람은 평생 입을 열 수 없고 그곳을 본 사람은 존재 자체가 지워집니다. 미국 정부는 70년 넘게 그곳의 존재를 부인해왔지만 내부 고발자들의 증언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외계인과 함께 일하는 과학자들, 지하 수백 미터 깊이의 비밀 연구소, 그리고 대통령조차 통제할 수 없는 그림자 조직까지. 세상에서 가장 깊숙이 숨겨진 비밀, 바로 51구역입니다. 지금부터 그곳에서 벌어지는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1953년 5월 19일 새벽 5시 5분 네바다 유카플랫에서 핵실험이 진행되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옵션 노틀이라는 암호명의 핵폭발 직후 원반 모양의 물체가 하늘에서 급강하했습니다. 목격자들은 그 속도가 인간의 기술로는 불가능한 수준이었다고 증언했죠. 물체는 라스베이거스 방향으로 날아가다 산맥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정확히 이틀 후 정부 고위 관계자들이 극비리에 과학자팀을 소집했습니다. 임무는 단 하나, 애리조나주 킹맨 외곽에 추락한 미확인 비행 물체를 조사하고 회수하는 것이었습니다. 킹맨은 핵실험 장소에서 남쪽으로 정확히 175마일 떨어진 지점이었습니다. 우연치고는 너무나 정확한 거리였죠. 40명의 엔지니어들이 버스에 올라탔습니다. 피닉스에서 킹맨까지 3시간 반, 침묵만이 가득한 버스 안에서 아무도 진짜 목적을 알지 못했습니다. 밤에 도착했을 때 그들이 본 광경은 평생 잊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헌병들이 철통같이 에워싼 가운데 지름 40피트짜리 원반형 물체가 완벽한 상태로 놓여 있었습니다. 금속 표면에는 흠집 하나 없었습니다. 충돌의 흔적이라곤 찾아볼 수 없었죠. 항공공학 최고 전문가들이었지만 눈앞의 물체는 그 어떤 이론으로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내구의 생명체였습니다. 인간과 비슷하지만 분명히 다른 존재들. 정부는 즉시 이 모든 것을 그룹 레이크로 이송했습니다. 그곳이 바로 52구역의 시작점이었습니다. 킹맨 추락 사건의 생존자 중 한 명이 제2로드, 코드명 EB1이었습니다. 그는 수년간 51구역의 특수시설에 머물며 미국 과학자들과 협력했습니다. 1953년 킹맨에 추락한 우주선의 추진 시스템과 에너지 생성 기술을 인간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그의 임무였죠. 전직 해군 조종사 빌 유하우스 대위는 1960년대 중반 51구역에 배치됐습니다. 미 공군의 실험 항공기 테스트 파일럿이자 최고 수준의 보안 허가를 받은 인물이었죠. 유하우스는 나중에 킹맨 우주선을 직접 연구했을 뿐만 아니라 제2로드와 여러 차례 대면했다고 공개 증언했습니다.
그의 증언에 따르면 외계 생명체와의 첫 만남은 매우 긴 준비 과정을 거쳤습니다. 심리평가, 생물학적 위험 교육, 수많은 보안 브리핑이 있었죠. 제1로드는 인간의 언어를 구사할 수 있었지만 방식이 독특했습니다. 앵무새처럼 상대방의 억양과 톤을 정확히 모방했죠. 하지만 단순한 모방이 아니었습니다. 질문의 의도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답변을 제공했습니다. 특히 중력 조작과 에너지 변환 기술에 대해 상세한 설명을 해줬는데 인간의 물리학 지식으로는 아직 도달하지 못한 영역이었습니다. 또 다른 핵심 증인이 미 생물학자 댄 버리시였습니다. 그는 1990년대에 51구역의 극비 프로젝트에 투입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버리시의 임무는 제1로드의 생물학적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것이었죠. 버리시는 제1로드가 지구 환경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대기 중 산소 농도와 중력이 문제였죠. 그래서 특수 환경 챔버가 51구역 지하 깊은 곳에 건설됐습니다. 놀라운 건 버리시와 유하우스의 증언이 일치한다는 점입니다. 두 사람 모두 제1로드가 51구역의 특수 지하 격리시설에 수용돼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서로 만난 적도 없는 증인들이 놀랍도록 비슷한 세부 사항을 언급하는 겁니다. 1957년 3월 16일 버지니아주 알렉산드리아 근처 펜타곤 주차장에 UFO가 착륙했습니다. 워싱턴 DC에서 불과 몇 마일 떨어진 곳이었죠. 우주선에서 한 남자가 걸어 나왔는데 놀랍게도 완벽한 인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경찰에게 아이젠하워 대통령과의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그 남자는 자신을 발리언트 토르라고 소개했습니다. 경찰과 군 관계자들은 처음엔 정신병자로 생각했지만 그가 보여준 지식과 기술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지구의 언어를 완벽하게 구사했고 현대 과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장치들을 소지하고 있었죠. 결국 그는 펜타곤으로 직접 호송됐고 놀랍게도 아이젠하워 대통령과의 면담이 성사됐습니다. 회담 내용은 극비로 분류됐지만 프랭크 스트레인지 목사의 증언에 따르면 발리언트 토르는 핵무기 사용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인류가 핵무기로 자멸할 위험이 있으며 이는 우주의 다른 문명들에게도 위협이 된다고 경고했죠. 더욱 놀라운 건 발리언트 토르가 단 한 번의 만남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증언에 따르면 그는 무려 3년 동안 펜타곤 지하에 머물며 미국 정부의 고문 역할을 했습니다. 아이젠하워 대통령뿐만 아니라 국방부 고위 관계자들, 과학자들과도 정기적으로 회의를 가졌죠. 냉전 시대의 핵 전략, 우주 개발 계획, 환경 문제까지 다양한 분야의 조언을 제공했다는 겁니다. 1943년 6월 제2차 세계대전 중 미국 정부는 록히드 항공사에 긴급 요청을 했습니다. 차세대 제트 전투기를 개발하라는 명령이었죠. 천재 엔지니어 클래런스 켈리 존슨이 이끄는 팀은 불가능한 임무를 받았습니다.
단 143일 만에 완전히 새로운 제트 전투기를 설계하고 제작하라는 것이었죠. 보통이라면 수년이 걸릴 프로젝트였습니다. 하지만 존슨의 팀은 해냈습니다. P-80 슈팅스타가 탄생했고 미군의 제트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 비밀 연구 개발팀은 전설적인 스컹크 웍스로 알려지게 됐습니다. 이후 U-2 정찰기, SR-71 블랙버드, F-117 스텔스 전투기 등 미국의 가장 첨단 항공기들을 개발했죠. 켈리 존슨은 1950년대부터 1975년까지 25년간 이 부서를 이끌며 항공 역사를 다시 썼습니다. 그런데 1953년 12월 16일 캘리포니아 아구라에서 중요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존슨은 여러 명의 동료 엔지니어들과 함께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에 이상한 물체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알고 있는 그 어떤 항공기와도 달랐죠. 항공공학의 최고 전문가로서 존슨은 모든 종류의 항공기를 식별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눈앞의 물체는 설명이 불가능했습니다. 전통적인 추진 시스템 없이 움직였고 물리 법칙을 무시하는 것처럼 보였죠. 급격한 방향 전환, 순간적인 가속, 완전한 정지까지 가능했습니다. 존슨은 목격 즉시 상세한 스케치를 그렸습니다. 그의 보고서와 그림은 당시 미국 정부의 공식 UFO 조사 프로그램인 프로젝트 블루북에 제출됐고 지금도 보관돼 있죠. 그는 자신의 명성과 경력을 걸고 상부의 목격 사실을 공식 보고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보고가 그의 경력에 치명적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켈리 존슨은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보상을 받은 것처럼 보였죠. 불과 2년 후인 1955년 존슨은 미국 역사상 가장 비밀스러운 군사시설의 설립에 핵심적인 역할을 맡게 됩니다. 바로 51구역이었습니다. 51구역의 정확한 위치를 선정한 사람이 켈리 존슨이었습니다. 그는 미국 전역을 샅샅이 조사했고 네바다 사막의 그룹 레이크를 최적의 장소로 판단했죠. 공식적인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외부의 시선을 완전히 차단할 수 있고 U-2 같은 고고도 정찰기를 시험하기에 완벽한 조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다를 수도 있습니다. 51구역이 단순히 실험용 항공기를 시험하는 장소일까요? 아니면 켈리 존슨이 2년 전 자신이 직접 목격했던 바로 그 외계 우주선을 연구하고 역설계하기에 가장 적합한 장소로 선택한 것일까요? 그가 UFO를 목격한 직후 51구역 설립의 핵심 인물이 됐다는 것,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2018년 3월 네바다주 레이첼에서 중요한 조사가 진행됩니다. 51구역 바로 외곽 지역이었죠. 연구원들은 51구역 지하에 거대한 터널 네트워크가 있다는 끊임없는 소문을 조사하기 위해 테뉴트 광산을 찾았습니다. 조사팀은 광산 전문가 크리스천을 만났습니다. 그는 1992년부터 네바다의 광산 업계에서 30년 넘게 일한 베테랑이었죠. 크리스천은 51구역에 관해 충격적인 증언을 시작했습니다. 구글 위성 이미지에서 보이는 51구역의 모습은 1950년대에서 70년대까지의 시설일 뿐입니다. 1980년대부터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51구역의 진짜 작전은 지하로 내려갔습니다. 지상에 보이는 활주로와 격납고는 이제 일종의 위장에 불과합니다. 증거는 무엇이냐는 질문에 크리스천은 흥미로운 답변을 제시했습니다. 지하로 파내려간다면 그 많은 흙은 어디로 갈까요? 근처 광산들로 가져가서 거대한 산처럼 쌓아 올린 뒤 heap leaching이라는 방법으로 처리합니다. Heap leaching이 끝나면 그 거대한 산이 거의 아무것도 남지 않을 정도로 줄어듭니다. Heap leaching이란 광석을 수백 피트 높이의 거대한 산으로 쌓아 올린 뒤 화학물질을 침투시켜 분해하는 방식입니다. 정부가 이 방법을 사용해 굴착 작업 중 제거되는 엄청난 양의 흙을 숨기고 있는 걸까요? 크리스천의 설명에 따르면 이 지역 광산들은 금과 은, 납을 채굴하기 때문에 기꺼이 광석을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일종의 입막음 돈이라는 거죠. 그는 51구역의 터널 기지에 대한 입막음을 직접 목격하고 겪어봤다고 증언했습니다. 많은 연구자들은 서로 연결된 거대한 지하 기지와 터널 네트워크가 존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합니다. 원래 이런 지하 시설은 소련의 핵 공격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이후 엄청나게 확장됐다는 겁니다. 일부는 51구역이 수많은 비밀 정부 시설 중 하나일 뿐이고 각 시설은 초고속 지하 열차로 연결된 광범위한 네트워크의 일부라고 주장합니다. 지하 열차 시스템의 중심은 콜로라도 스프링스의 샤이엔 마운틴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산은 미군에 의해 속이 파여졌고 북미 항공우정위 사령부 중앙사령부가 있는 곳이죠. 샤이엔 마운틴에서 뉴멕시코 둘스까지 연결되는데 둘스에는 외계인 지하 기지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로스 알라모스, 앨버커키, 로즈웰을 거쳐 네바다의 51구역까지 이어진다는 겁니다. 1967년 미 공군 대위 데이비드 프리호프는 SR-72를 조종하는 엘리트 조종사 그룹에 합류했습니다. 그는 4년 반 동안 SR-7 조종사로 활약했는데 이 항공기는 미국 동부 해안에서 서부 해안까지 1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는 놀라운 성능을 자랑했죠.
군은 이런 엘리트 조종사를 미국의 가장 비밀스러운 공군 기지에 배치했습니다. 프리호프는 1979년부터 1985년까지 6년간 51구역에서 근무했습니다. 극비 중에서도 특별 신원조사가 포함된 보안 허가가 필요했죠. 프리호프와 동료들은 매일 라스베이거스의 맥캐런 공항에서 제닛 항공이라는 미스터리한 정부 전용 항공편을 이용해 51구역으로 통근했습니다. 제닛 항공 비행기의 창문은 모두 가려져 있어서 어디로 가는지조차 알 수 없었죠. 프리호프는 매일 통근하면서 특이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라스베이거스에서 제닛 737기에 탑승할 때 과학자와 군인으로 구성된 특별 그룹이 있었습니다. 51구역에 착륙하면 이 그룹은 버스를 타고 S4라는 암호명으로 불리는 더욱 비밀스러운 시설로 향했습니다. 프리호프는 S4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는 몰랐지만 그곳이 존재한다는 건 확실히 알고 있었습니다. 특정 사람들이 아침에 737기를 타고 51구역에 도착하면 다른 방향으로 버스를 타고 가버렸으니까요. 몇 년 후 프리호프는 밥 라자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라자가 묘사한 모든 세부 사항이 사실과 일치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라자가 제닛 737기를 타고 51구역으로 날아가서 내린 뒤 터미널을 거쳐 S4로 가는 과정을 설명했을 때 그가 말한 모든 게 완전히 믿을만하게 들렸던 거죠. 비평가들은 라자가 51구역에서 일했다는 걸 확인해줄 실제 목격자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프리호프는 다르게 증언했습니다. 제 밑에서 일했던 사람들이 제가 떠난 후 밥 라자를 그곳에서 봤다고 최근에 인정했습니다. 프리호프는 라자를 비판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공격적이었던 이유를 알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미국이 실제로 UFO를 보유하고 있으며 외계 기술을 이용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는 걸 원하지 않았던 겁니다. 심지어 적국의 그런 능력을 노출시킬 수도 있었으니까요. 결국 이 모든 증언과 정황들이 가리키는 건 하나입니다. 51구역은 단순한 군사시험장이 아니라 인류 역사상 가장 놀라운 비밀을 간직한 장소일지도 모른다는 거죠. 1953년 킹맨 추락 사건부터 시작해 제1호드와의 협력, 백악관을 방문한 발리언트 토르, UFO를 목격하고 51구역을 설계한 켈리 존슨, 지하 깊은 곳의 터널 네트워크, 그리고 S4까지 서로 만난 적도 없는 증인들의 증언이 놀랍도록 일치합니다. 외계 생명체와의 접촉, 그들의 기술을 연구하고 우리 것으로 만드는 작업, 그리고 그 모든 진실을 철저히 숨기는 시스템. 지금 이 순간에도 네바다 사막 지하 깊은 곳에서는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지 모릅니다.